열심히 공부를 해도요, 좋은 대학 들어가기가 어렵잖아요, 요즘은. 예. 그리고 시간이 좋은 대학 들어갔다라고 해도 나중에 이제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, 좋은 곳에 취업을 했다 하더라도 주변에 보면요, 다 자기 같은 사람들이잖아요. 치열한 경쟁을 뚫고 들어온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이 사실은 없는 거예요. 그 속에서 또 경쟁을 해야 되고, 그리고 나중에 40대, 50대가 되면 이제 회사를 그만둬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들이 또 찾아오지 않습니까? 그 노후 대책을 해야 되고, 그리고 제 또 두 번째 삶을 또 살면서 늘 그런 먹고 사는 그 문제 때문에 우리가 힘들잖아요.